쿵, 짝, walking, side chassé, outside. 한 번 더 outside walking. 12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 2, 3, 4, 5, 6, 7. 쿵 and 짝 나가고 맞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픈. 쿵 and 짝, 쿵, 짝, 쿵 and 짝, 쿵, 짝, 쿵 and 짝, 쿵, 짝, 쿵 and 짝, 쿵, 짝. 걷고 걷고 하나, 둘, 딴따단 커트. 돌려 세워서 딴따단 커트. Walking. 1, 2, 3, 4, 5. 방향 전환 4분의 1회전. 쿵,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 쿵, 짝. Walking, side chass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 2, 3, 4, 5. 걷고 걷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픈. 더블 쿵, 짝. 두 걸음. 하나, 둘, 쿵 and 짝, 쿵, 짝, 쿵 and 짝, 쿵, 짝. 걷고 1, 2, 3, 4, 5, 6, 7. 방향 쿵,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